유튜브에서 꼬마버스 타요를 검색해보세요. 안녕, 난 꼬마버스 타요.
난 두리야. 멋진 사파리 버스로 변신한 타요.
용감한 탐험가로 변신한 두리와 함께 아프리카로 떠나는 거야. 자, 준비됐지? 출발!
사파리 버스 타요. 미어캣은 망보기 선수. 뜨거운 태양이 쨍쨍 내리쬐는 아프리카의 오후. 타요와 두리는 어디 있을까요?
덥다. 대체 동물들은 어디 있는 거야?
그러게. 아무것도 안 보이네.
잠깐.
왜 그래?
이상하다. 뒤에서 누가 쳐다보는 것 같았는데.
뒤에? 아무도 없는데.
<laughs> 그치? 내가 착각했나 봐. 얼른 가자.
또 왜?
누군가 우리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단 말이야.
여기 유령이라도 있단 말이야?
유령? 설마.
둘이 더 무섭구나. 걱정 마, 내가 있잖아.
무섭긴? 누가 무섭다고 그래? 하나도 안 무서워. 으아, 독수리다!
두리야, 얼른 타!
에? 뭐야, 이 딱딱한 물건은 먹을 수가 없잖아. 채, 다른 먹잇감을 찾아봐야겠군.
두리야, 이제 괜찮아. 나와.
놀래라. 독수리 진짜 크다.
<laughs> 인간들도 독수리는 무섭나 보네?
누구야? 유령이면 나와! 나 하나도 안 무섭거든!
에이, 거짓말. 아까 보니 겁 많은 것 같은데.
미어캣이다!
맞아. 난 망보기 선수 미어캣이란다.
내가 아까부터 우릴 훔쳐보고 있었구나. 몰래 고개만 쏙 내밀고 말이야.
훔쳐보다니. 난 그저 망을 보고 있었을 뿐이야. 우리 미어캣은 늘 이렇게 주위를 살피며 망을 봐. 무서운 적이 나타나면 재빨리 숨어야 하거든.
여기 저기 여기 저기 모두 함께 망을 봐. 이쪽 저쪽 이쪽 저쪽 모두 함께 망을 봐.
독수리 날아온다. 하이에나가 온다. 저기 오면 알려주지. 빨리 빨리 도망쳐. 여기저기 여기저기 망을 봐요. 조심해. 무서운 적 다가오나 망을 봐요. 조심해. 이쪽 저쪽 이쪽 저쪽 망을 봐요. 조심해. 저기 오면 빨리 숨어 알려줘요.
이렇게 계속 서서 망을 보는 거야? 힘들겠다.
괜찮아. 그게 내 임무니까. 독수리도 안 보이고 다른 위험한 동물도 없는 것 같으니 이제 아기들을 불러야겠어. 자, 모두 나오려무나.
추워, 추워. 우와, 햇빛이다, 햇빛.
자, 조심조심. 굴 속에서만 있어서 많이 추웠지. 햇빛을 쬐면 몸이 따뜻해질 거야.
아잉, 좋아. 아, 따뜻해.
아기 미어캣 좀 봐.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헉, 10마리? 엄청 많다.
땅굴이 정말 넓은가 봐.
넓지? 저 땅굴이 우리 미어캣 무리의 집인걸? 어른 미어캣 20마리도 거뜬하게 들어갈 수 있다고.
뭐야 얘들은?
안심해. 우리처럼 독수리를 무서워하는 걸 보니 위험한 애들은 아니야.
무서워한 거 아니라니까. 안녕, 난 탐험가 두리, 얜 타요야.
너희 정말 우리 잡으러 온 거 아니지?
그럼 우린 그저 동물 탐험을 왔을 뿐이라고.
두리야, 너 또 배고파?
뭐? 아, 나 아니야.
배고파요.
배고파요.
배고파.
배고파.
이런 큰일이네. 사냥을 가야 하는데 아기 돌봐줄 미어캣이 없으니. 아, 너희들이 돌봐줄래?
뭐?
부탁해. 원래 아기들을 돌보는 미어캣이 있었는데 독수리에 잡혀가고 말았거든. 그래서 아기들을 돌볼 수가 없게 됐지.
저 암컷 미어캣이 하면 되잖아.
암컷 미어캣은 오늘 망보기 담당이라 안 돼. 난 오늘 사냥 담당이라 아기들을 돌볼 수가 없어.
너희 혹시 또 독수리 나타날까 봐 무서워서 그러는 거야?
무섭긴. 독수리 같은 거 얼마든지 오라고 해.
그래, 우리가 아기들을 안전하게 지켜줄 테니까.
<laughs> 그래. 그럼 잘 부탁해.
아, 어쩌다가 미어캣을 돌보게 된 거지.
그러게 말이야. 근데 얘네들 진짜 귀엽다. <laughs>
배고파. 배가 많이 고픈가 보구나. 타요, 뭐 먹을 거 없어?
네가 아까 남은 과자 다 먹어서 하나도 없지.
아, 그랬지. 아, 뭐야, 저리 가, 저리 가!
두리야, 아기들 돌봐야지.
아, 맞다. 아, 너희들도 어서 여기로 올라와. 위험해. 아, 근데 저 괴상하게 생긴 건 뭐지?
와, 전갈이다.
정갈?
전갈?
응, 우리 맘마야. 우와, 맛있겠다.
저 무시무시하게 생긴 커다란 집게발에 꼬리 끝에 뾰족한 가시가 달린 전갈이 먹이라고?
응, 엄청 맛있어. 우린 전갈도 먹고 도마뱀도 먹을 수 있다.
잠깐! 전갈 꼬리엔 독이 들었다고!
우와, 잡았어. 아기가 엄청 용감하네.
삼촌이 하는 거 봤어. 이렇게 입으로 전갈을 물고 꼬리를 똑 떼어낸 뒤 먹으면 된대. 맛있어.
독수리다! 독수리!
두리야, 아기 미어캣을 굴 속에 넣어!
아, 알았어.
그게, 아유.
어, 안 돼!
오, 맛있겠다. <laughs>
이 못된 독수리, 저리 가지 못해! 에이!
깜짝이야! 독수리 살려!
도망갔다! 독수리가 도망갔어! <laughs>
무사해서 다행이야.
오, 역시 탐험가답네. 아주 용감했어.
맞아, 네가 우리 아기 미어캣을 구한 거야. 고마워.
고마워.
뭘? <laughs>
두근두근 사파리 모험.
저길 봐!
함께 떠나요 미지의 세계로. 무엇이 있을까 떨리는 맘 함께 떠나요 동물의 세계로. 한 걸음 한 걸음 모험을 떠나요. 저기 좀 봐. 하얀 몸에 까만 줄무늬 초원의 신사 얼룩말 날렵하게 발을 가르며 껑충껑충 뛰어가지요. 발긋발긋 빨간 엉덩이 장난꾸러기 원숭이 꼬부랑 꼬리를 흔들며 실룩실룩 재주 부려요. 겁내지 말고 내 손을 잡아요. 이제는 모두 친한 친구죠. 환상의 모험 시작해요. 나도 반가워. 함께 떠나요 미지의 세계로. 초원의 친구들 만나러 가요. 함께 떠나요 동물의 세계로. 콧노래 부르며 모험을 떠나요. 길쭉한 고도툼 한 다리 코로 인사하는 코끼리 안녕. 커다란 귀 펄럭이면서 쿵쾅쿵쾅 재롱 부려요. 황금빛 커다란 이빨 위풍당당한 호랑이 어슬렁어슬렁 다가와 어흥어흥 놀래키지요.
아, 받아! 괜찮아. 고기를 먹으려는 거야.
겁내지 말고 그런 거구나. 내 손을 잡아요. 이제는 모두 친한 친구죠. 환상의 모험 시작해요. 함께 떠나요 미지의 세계로. 초원의 친구들 만나러 가요. 함께 떠나요 동물의 세계로. 노래 부르며 모험을 떠나요.